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사회주의 노동자당 건설에 나서야 된다. 두 번째, 국가기관을 해체하자는 대목이 나옵니다. 무장봉기까지 언급이 됩니다. 남한 사회에서의 혁명은 무장봉기에 대한 고려 없이 승리를 기약할 수 없다. 대놓고 폭력혁명 정당을 만들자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조국 본인은 자랑스럽지도 않고 부끄럽지도 않다? 답변을 해주기 바랍니다. 지금도 그 사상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끄럽지도 않다고 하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조국 후보자는 사노맹 관련 내용에 대해서 20대의 뜨거운 심장 때문에 국민의 아픔과 같이 하고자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독재 정권에 맞서고 경제 민주화를 추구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송 본부장님, 또 조국 후보자의 생각과 지금 김진태 의원이 지적하는 부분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다른 것이죠. 그 경제민주화가 거기서 왜 사용할 만한 단어인지 저는 모르겠는데.